나의 이 또 킹과 프로스트를 너 녀석들에게 보여줘야 될 타- 차례가 왔군. 오이 오이. 무서워하라고. 음, 여기 꼭 설치해야 되고.
Has been compromised.
벌써 들어왔어? 아! 어, 이 대이 할만해. 그렇지? 이거는 혹시 모르는 겁니다. 할 수 있어. 아, 발소리 들리는데? 어디서 들리는 거지? 근데 애쉬가 진짜 잘 쏴. 조심해야 합니다. 리전 어리둥절. 어? 어!
Op four eliminated.
Nice!
Successful.
Nice! <laughs> 내 더 밟고 죽었다. <laughs> 야, 근데 한 명 낙사한 거는 레전드다. 이 맛에 프로스트 하자.
Using shield.
여기 어디 발소리 나는데? 앞에?
어! 어! Nice! 나, 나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야, 덫 한 번 깔면 한 명씩 잡았네. 아니, 이거 맞는 거야? 하, 나 이 맛에 프로스트에. 어? 어? 어, nice. 다 저쪽으로 들어오나봐. 그죠? 아, sorry!
Administering aid. Friendly injured.
아, 어! 뭐야, 깜짝이야! 뭐야, 도깨비라서 살았다. 아!
One friendly remaining. fifteen seconds left.
어...
Ten seconds left. Five seconds to go.
살아나, 이거를? 어, 뭐야. 어, 아, nice! Nice! <laughs> 뭐야. 야, 기분 좋아. 아, 이 맛에 프로스트 하나? 어, 오늘 진짜 미쳤는데요? 뭐야?